학생들에게 관심을 갖게 하기 위해서 교과 시간에 스마트 그리드 전력 제어에 대한 엔아이 활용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상 시간에, 일상에 학생들이 관심이 없다가도 어, 엔아이 교육이라든지 이러한 교보재, 재미있는 교보재를 제시함으로써 학생들의 관심을 끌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공업 입문 모바일 전자과 이 학년 일반 교과 시간에 스마트 그리드 전력 제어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한 다음에 학생들을 통해서 발표를 시켜봄으로써 학생들이 굉장히 흥미있게 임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을 실감하면서 에너지에 관한 과제를 학생들에게 부여해서 스마트폰을 통해서 검색을 해가지고 발표를 좀 하게 하니까 이 역시 학생들이 스마트폰 사용이 습관화되어 있다, 습관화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흥미롭게 수업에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최근 삼성과 애플의 특허 소송 관련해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실습 시간에 과제로 삼성과 애플의 기술개발 경쟁에 대해서 자료를 조사하게 해서 어, 스크랩을 해보니까 이 또한 학생들이 흥미를 가지고 열심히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만든 교보재를 활용해서 각각의 엘이디 등을 제어하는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만든 실험장치에 조도계를 앞에 놓고 형광등을 켰을 때와 엘이디 등을 켰을 때와 감성 조명등을 켰을 때의 칼라와 조도를 측정을 해본 결과입니다. 이것은 엘이디 등을 켜서 조도 측정이라든지 여러 전-, 소비 전력을 체크해 본 그림이 되겠고요. 이러한 것들은 각각 알지비 엘이디 등에 인가 전압을 달리해서 칼라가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칼라와 색, 색도도와의 그 비교를 해서 아, 요런 칼라가 삼백, 삼천오백 케이 값이라든지 또는 칠천 케이 값이라든지 이러한 색에 관한 개념을 심어줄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소프트웨어를 운영해서 소프트웨어의 그 프로그램을 변형해서 임의로 이러한 등들을 제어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는 소프트웨어를 학생들을 통해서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 가지의 교육 과정을 통합해서 하나의 교육으로 완성해서 어, 스마트 그리드 전력 제어의 기본 과정을 앞으로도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 사람이 접할 수 있도록 어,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